제가 작명 상담을 해보면 작명소에서 이름을 바꾸도 작명소에서 받은 이름으로 개명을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신기하지 않아요? 저도 왜 그런지 궁금해서 그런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같은 대답을 해요. 그 이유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세 번째 원칙 벼랑 끝 낭떠러지 이론을 몰랐기 때문에 작명소에서 돈을 아낄 줄 몰랐던 거예요. 이 영상을 만난 여러분들은 작명소에서 이름을 바꾸도 그 이름으로 작명을 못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반대로 이 영상을 보지 않고 작명소에 간다면 여러분들은 작명소에서 그냥 돈만 날릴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예요. 세 번째 이론은 벼랑 끝 낭떠러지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벼랑 끝 낭떠러지, 이미지를 상상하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정말 뭔가 마지막 순간에 뭔가 힘든 결단을 해야 하는 어, 그런 모습처럼 정말 위태로운 느낌이 들어요. 작명 고객님들이 대체로 이런 낭떠러지에 빠진 듯한 좌절감을 느끼기도 해요. 왜 그러냐? 이름 개수로 거래를 하기 때문이에요. 이름을 개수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십만 원의 이름 세 개, 어, 이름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정해두니까 내가 세 개를 받았던 다섯 개를 받았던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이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측면이 있어요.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일일까요? 이게 마치 작명소가 벼랑 끝에서 고객을 밀고 있는 듯한 모습이 그려지지 않나요? 너한테 맞는 이름은 이거 세 개뿐이야, 이거 다섯 개뿐이야 이렇게 말하면서 이 중에 골라야 하는 압박을 받고 있으니까요. 사실 여러분들 기운에 맞는 이름이 세 개, 다섯 개인 건 거짓말입니다. 몇 가지 더 지을 수 있는데 작명가 입장에서는 이렇게 정해두고 일을 하는 게 어, 일을 쉽게 하는 편이긴 해요. 제가 이 영상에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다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 저도 어, 이름이 필요한 고객이었다고 했잖아요. 유명하다고 하는 작명소에서 저한테 성무, 준범, 창민이라는 이름을 세 개를 받았어요. 그런데 만족을 못해서 제가 스스로 공부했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벼랑 끝 낭떠러지 이론을 몰랐기 때문에 백만 원을 날릴 수밖에 없었죠. 제가 만약에 벼랑 끝 낭떠러지 이론을 알고 있었으면 추가 비용 없이 마음에 들 때까지 작명을 해주는 곳을 찾았을 거예요. 이것만큼 나한테 확실한 서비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작명소에 갔을 때 이건 꼭 물어보세요. 혹시 마음에 안 들면 더 지어주시나요? 라고 했을 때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도 있을 거고 아예 안 된다고 하는 것도 있을 거고 없다고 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추가 비용 없는 곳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추가 비용을 받는다고 하는 건 일부러 만족 못할 이름을 지어주고는 계속 비용을 요구하는 곳도 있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처음 냈던 작명비가 그 돈이 아니라 계속 나간 입장인 거예요. 굉장히 위험하죠. 게다가 이름을 짓는데 작명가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 안 할 수도 있겠죠. 반대로 추가 비용 없이 무제한으로 어, 지어준다고 하면 돈 안 받는 입장에서 계속 작명을 해주는 건 정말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작명소 입장에서도 정말 만족하는 이름을 빨리 찾아주는 게 좋을 거예요. 고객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이름을 빨리 받을 수 있어서 좋겠죠. 여러분들이 앞으로 만족할 때까지 이름을 지어준다는 작명소만 선택하면 이름 세 개만 지어준다고 하는 작명소가 앞으로는 만족할 때까지 지어준다고 말할 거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환불이 가능하다고 하는 작명소만 선택하면 환불이 안 된다던 작명소가 환불을 해주기 시작할 겁니다. 작명소끼리 경쟁시키세요. 이게 여러분들이 실패하지 않는 길입니다. 저한테 작명을 맡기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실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개할 네 번째 원칙을 알면 여러분들이 돈을 낸 고객인데도 작명소한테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부탁하고 읊조리지 않아도 알아서 작명소나 철학관이 정신을 버뜩 차리게 해서 여러분들 이름에 신경을 쓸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소개해 볼 테니까 다음 영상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